말씀과 함께하는 성경통독 해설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제 한 해의 마지막 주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경통독의 신약 부분을 이번 주에 마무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여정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가 말씀을 살피는 일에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내일 12월 28일 우리가 읽게 될 성경의 범위는 요한계시록 14장에서 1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의 말씀으로 갑니다. 14장에는 13장의 짐승의 표 위기의 앞에서 하나님께서 전 세계에 보내시는 마지막 자비의 기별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14장의 말씀은 14만 4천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의 표를 거절하고 승리한 자들은 시온산에서 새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이 말씀들에는 그들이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하는데 이들은 품성에 거짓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 천사의 기별이 등장합니다. 또 내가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이제 최종적인 심판의 때가 그들에게 이르렀으며 창조주께만 경배하라는 기별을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세 천사의 기별은 재림교회와 매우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1844년 이전의 재림운동과 이 사건은 연결되어서 마지막 때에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들이 등장할 것과 그 가운데 참된 예배를 회복할 것을 이 예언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경에 등장하는 바벨론은 만신전이 있던 곳이었습니다. 바벨론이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과 대적하는 우상을 숭배하는 세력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타락한 연합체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오라고 둘째 천사의 기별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앞장에 이어서 우리가 마지막 때에 어떠한 무리 가운데 속하고 어떠한 인을 받냐가 우리의 운명을 가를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의 말씀은 우리가 누구에게 경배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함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14장 12절의 말씀은 모두가 잘 아는 말씀일 것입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요한계시록 12장의 말씀과 마찬가지로 14장 12절의 말씀은 남은 무리의 정체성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그분의 불변하는 십계명 가운데 주어진 모든 말씀들을 오해와 오류 없이 지키는 것을 의미하며 예수에 대한 믿음은 마지막 때의 교회가 가진 선지자의 기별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때의 사명을 감당할 교회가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어야 할지에 대하여 말씀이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장 후반부의 말씀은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셔서 알곡을 거두시고 천사들이 포도송이 곧 악인을 거두어 진노의 포도주틀에 던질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5장의 말씀으로 갑니다. 15장에는 일곱 재앙의 준비에 대하여 나와 있습니다. 은혜의 시기가 마치고 마지막 일곱 재앙이 내리기 전 하늘 성소의 엄숙한 장면이 15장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짐승과 그의 우상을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릅니다. 이는 출애굽의 승리가 마지막 시대에 영적으로 재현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제가 15장의 말씀은 하늘의 광경을 묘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8절이 말하고 있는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는 이 장면은 중보의 사역의 종료, 즉 은혜의 시기가 마쳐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때는 더 이상 회개할 기회가 없는 엄숙한 시기임을 우리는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의 말씀으로 갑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16장에는 일곱 대접 재앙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최종적인 진노가 이 땅에 부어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재앙의 특징은 일곱 나팔과 달리 중보가 섞이지 않은 전적인 파멸을 위한 진노라는 것입니다. 첫째부터 셋째 재앙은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게 종기가 나고 바다와 강이 피가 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넷째 재앙은 해의 뜨거움을 나타내는데 해가 권세를 받아 사람들을 태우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악인들의 완악함 또한 이 재앙 가운데 드러납니다. 다섯째 재앙은 어둠의 재앙입니다. 짐승의 왕좌에 쏟아지는 어둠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체계가 혼란에 빠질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여섯째 재앙에는 우리가 잘 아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바로 아마겟돈이라는 단어입니다. 유브라데 강물이 마르고 세 더러운 영이 왕들을 모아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곳에서 전쟁을 벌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전쟁의 실체는 특정한 지역에서 물리적으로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 지구적인 영적인 대결이 마지막 때에 있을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일곱째 재앙은 되었더라는 음성과 함께 거대한 지진이 일어나고 바벨론이 갈라지게 됩니다.
재림 직전에 있을 전 지구적인 물리적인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기별은 이 지구의 마지막 때에 어떠한 쟁투가 있을 것이며 지구의 운명 가운데 어떤 길을 선택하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설 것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림교회는 이 세 천사의 기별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은 현대 진리이며 이것이 전파될 때에 비로소 세상 역사가 마무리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5장의 말씀은 아직 중보자가 우리의 삶을 향하여 간구하고 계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엄숙한 시간 가운데 살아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해가 저물어가는 계절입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어디에 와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때를 분별하는 거룩한 것을 위하여 삶을 구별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이때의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말씀을 살피는 백성들 되게 하시고 말씀을 준비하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충성이 어디에 가 있는지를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개인의 이익이나 내 스스로의 안전함이 아닌 하나님의 구원의 성취가 우리에게 있어서 최대의 관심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살피는 모든 여정 가운데 함께 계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